오늘은 유월 삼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고요. 방금 한 두 시간 전쯤에 형이랑 연락하다가 내일 갑자기 홍콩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얘기하는 중에 뭐 여차여차 고민하다가 평일날에 혼자 좀 돌아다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갖고 내일 이제 출발해서 다음 주 화요일까지 칠 박 팔 일이죠, 정확히는. 네, 칠 박 동안 한번 홍콩에 갔다 오려고 합니다. 마침 중국 비자도 있으니까 심천으로 넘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홍콩을 다녀오려고 합니다. 짐을 방금 다 쌌는데 이제 아마 맥북을 좀 챙겨가야 되지 않을까. 사는 것도 아니고 뭐 일주일 정도 있다가 오는 건데
그, 저, 샹강도 그렇고 다 그래.
뭐 그래야 어쨌든 그래가지고 전화했어.
음. 아이, 저 아빠 약 올리네 또. <laughs>
아따. 엄마한테 전화한 다음에 아빠한테 마지막으로 전화했어.
니들은, 니들은 엄마하고 살아. 그 아빠하고는 아빠한테는 연락도 하지 말고 그래요.
이 그럴게요.
그래요?
응.
그 홍콩 사실 뭐 볼 것도 없어.
홍콩?
어.
왜 없어?
홍콩에 뭐 볼 게 뭐 있어. 조그만 나라에.
아빠, 이 공자가 말이야?
에? 아이, 저 시골이나 이렇게 가면 모르겠다.
아니, 아빠, 이 공자가 말이야?
어? 음,
그런 말을 했어. 세 명이서 길을 걸으면은 그 안에는 반드시 내가 배울 스승이 있나니.
음,
이 홍콩이라도 아무리 작은 도시라도 말이야.
음.
내가 가면 다 배울 것이 있는 거예요.
아니, 그래요. 아니, 그- 그거야, 뭐, 그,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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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 그렇지. 어디, 근데 이제 가성비가 그만큼 떨어진다는 얘기지.
그런 생각을 하면 우리는 겸손해야 돼요.
어, 아니, 아빠는 항상 가성비로 살아왔으니까.
알지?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겸손해야 돼요. 알지?
아, 그렇지. 겸손해.
<laughs>
근데, 근데 너 아빠한테 대하는 태도는 그 겸손한 태도가 아니야.
내가 알려줄 때 겸손하게 수용해야 돼요.
이거 봐봐. 그 끝까지 아빠한테 그냥.
알았지? <laughs> 알았어.
아빠가 뭔 말하면 옛날에는 그랬어. 그 네가 얘기하는 뭐 공자 맹자 얘기할 때는 그 아빠가 얘기하면 잘못됐어도 무조건 이해야.
아, 알았어.
음, 그래, 알았어.
이, 이,
음, 잘 다녀와. 음, 안전이 제일이니까 그러면서도.
음. 아, 반삭해가지고 아무도 못 건드려 이제.
<laughs> 그래. <laughs> 예, 알았어.
이,
음, 그래요.
아, 홍아, 아, 내일 니네 집 가려고 했는데 왜 홍콩 가냐고.
너가 내 집에 왜 오세요?
어?
너가 내 집에 왜 오세요?
니네 집이 우리 집이고 우리 집이 너네 집이지.
헐키.
아, 아, 이네 형.
아, 그래서 거기 가는 거야?
아, 맞다.
아,
우리 형 홍콩 사람이잖아. 이번에 저거 중국으로 귀국된.
아니, 왜 홍콩 사람이래.
아, 이제 안 넘어가네. 전에는 내가 조선족이라고 하니까 그때는 <laughs> 넘어왔으면서.
<laughs>
어, 병선이 눈치 많이 늘었다.
총만 쏘러 가는 거야?
뭐 브라질 같은 경우는 카르텔에 가입하러 가는 거지.
아, 진짜로?
어, 야, 잠깐 나 친구한테 전화 왔다. 병선아.
나도 친구잖아.
아, 알았어.
<laughs>
<laughs> 이따 연락 줄게. 이따 전화 줄게. 아,
아, 롬바.
<laughs> 뭐야, 퇴근하고 있어?
어,
아, 고생했네.
어, 시방, 아,
아니, 석, 석준아, 지금 홍콩 영상을 다시 보는데 어떻게 된 거야?
어, 뭐,
어디 갔어, 홍석준?
내, 내 턱살 없어졌어.
<laughs> 우리, 너, 너뿐만 아니라 나도 그렇고, <laughs> 우리 둘 다 어디 갔어?
졸라, 졸라 불었노, 불어버렸노.
다 불어 터져 버렸노.
뭐해? 이제 올라왔어?
어, 에? 나 올라온 지 오래됐는데? 아, 내가 말 안 했나?
어, 올라와서 뭐 했어?
아, 올라와서 계속 영상 편집하고 있었어, 중국 갔던 거. 아, 나 홍콩 가, 홍콩 가. 어, 내일.
어? 어, 누구랑?
아, 혼자 가는디?
홍콩 씨발 존나 더워. 진짜 미친놈들 같아.
<laughs> 아, 그니까.
어떻게, 어떻게 그런 도시가 있어?
그니까. 아, 지금 생각해도 끔찍하지 않냐?
나도
그래서 이번에 또 가보려고 합니다.
언제 가, 어, 언제 간다고?
내일.
내일?
응.
아, 씨, 좋겠다.
내일 가려고. 요즘에 싸, 비행기표.
요즘에 싼가? 중국?
아, 요즘에 비행기표 존나 싸던데? 그러니까 중국뿐만 아니라 뭐 일본도 싸고 호주도 싸고 다 싸. 비, 베트남도 싸고.
아, 가고 싶은데 나 이사해가지고 씨발 돈이 계속 없어.
가, <laughs> 자, 찬스 쓰러 가자.
진짜 돈, 돈 준다고.
평생 노예 가자.
씨발. 시월팅.
喂喂喂，
哎，兄弟，你在哪儿呢？
哎，兄弟，我在家呢。
啊，
嗯，最近怎么样？
我操，很累，我操，
嗯，为啥？热，因为太热了，对吧？
没有，一直带着女朋友出去玩，我操。
我操，哎哎，那这几天不错了吧？
呃呃， <laughs>
<laughs> 哎呀，哎呀哥，
哎呦，我操，兄弟，我跟你说，我我我这边有准备做做一个做一个东西，然后但现在也在做，我但是呢，我我不知道韩国那边市场怎么样，
嗯，做啥东西啊？嗯，啊啊，
看看你有没有兴趣。
啊什么呢？
我们现在还在还还在还在做，然后
啊，那你们有没有什么搞了那个网站这样的？
搞了也。
이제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형 집으로 가서 형 집에 정리를 도와주고 형한테 보낼 짐까지를 좀 챙기고 그러고 가려고 합니다. 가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신발도 정리를 해놔야지 집에 왔을 때 저게 기분이 좋을 거 아니야? 어디 보자. 와, 날씨 겁나 좋네 진짜. 이야. 살바도르 달리. 지금은 안녕하세요. 어디가? 홍콩 갔다 와. 어휴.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네. 날씨 진짜 개덥다 진짜. 지금 이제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보니까 이게 트립닷컴은 이렇게 안내가 있더라고요. 보면은 이십삼에서 십칠 카운터, 체크인 카운터 찾아가는 것도 되게 편한 것 같습니다. 역시 확신의 보안검색대 프리 패스 상이라서 바로 통과하네요. 보안검색대 프리 패스 했습니다. 잡힐 리가 없지. 이제 탑승 시작하네요. 그레이터 베이. 홍콩 항공사라는데 처음 타보네. 원래 되게 움직이는 게 맞나? 왜 끌고 보이지? 비가 안 오네요. 방금 이 비행기 안에서 나눠준 생수를 보는데 이게 티벳 스프링이라고 되더라고요. 티벳 샘물 오천백 원 하면 오천백 고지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보면 디테일이 여기 보이시나? 산 문양이 있어요. 여기 water source 티베트 쉬 마노 스프링. 어, 비행기에서 설마 했는데 정말 제가 중국인이라고 생각해서 안 준 게 맞더라고요. <laughs> 중국어로 아니고 영어로 일부러 어. 예, 제가 뭔가 어떤 카드를 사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하면서 하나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아까 책에서 읽었는데 오늘이 유월 사일이거든요. 중국의 민주화를 요구하는 행사가 있대요. 빅토리아 공원에서. 그래서 이따가 한번 형한테 얘기해서 갈 수 있으면 가볼까 합니다. 찾으러 오자마자 바로 발견! 요시!
이거 너 거냐?
이 층 버스. 맞아 맞아. 원래 오늘 유월 사일이고 이제 중국의 민주화에 대한 시위 같은 게 있다고 해가지고 그걸 보려고 빅토리아 공원을 갈라 했으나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삼 분인 관계로 아무것도 안 하겠죠? 그래서 그냥 일단은 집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으짜! 홍콩 여기 지, 지, 지역 이름이 뭐더라?
어?
지역 이름이 뭐더라?
원차이.
어?
원차이.
완차이? 그리고 아까 책에서 읽었는데 홍콩의 모든 빌딩 입구들은 외문은 철창으로 돼 있는데 어, 어, 좋네. 뭐야, 철창문, <laughs> 철창문 기대하고 왔는데 너무 훌륭한데?
돈이, 돈이 얼마짜리인데 훌륭해야지.
맞네요. 이 홍콩인들의 애환이 묻어나는 뭐야, 홍콩인들의 애환이 묻어나는 이중문. 외문은 철문으로 돼 있고 내문은 나무문으로 돼 있어서 그렇습니다. 홍콩 산책이라는 책에서 읽었습니다. This is 홍콩 하우스 하울 주방. 홍콩인들의 애환. 우와,
저기
역시 렉서스. 차 번호판이 참 보면은
여기는 지금 사람이 졸라 많은데 스테이크 집인데 여기는 화요일마다 매주 화요일마다 티본 스테이크가 오십 퍼센트.
대충 만들어.
그래서 사람이 좀 꽉 차 있는 거야.
아, 오늘 화요일이야?
어.
어, 미쯔비시 중공업. 아, 이게 홍콩이다. 아, 이게 아, 횡단보도 따로 없구나.
아니 있는 데도 있고 오른쪽을 가야 돼.
뭐 아니요.
영국이 이렇게 돼 있대.
Look right. 음, 보라 해놓고 왜 혼자 가고 있어?
그리고 여기서는 이쪽에서 보니까 여기를 보고
Look left. 어, 어. 사진 찍을 게 너무 많다.
여행으로 오니까 사람들이 홍콩 감성이지.
응.
난 처음에 여기서 살고 있으니까 개빡치는 거지. 그냥 모든 게 다. 이런 것도 다 짜증나고 그냥.
너, 너는 부정적이라서 그래. 긍정적으로 좀 살아봐. 해피하게. 어, 아, 여기 뭐 하나 왜?
저기는 그냥 운동장.
아, 근데 사람들 왜 이렇게 다 앉아있네.
어.
경기 보나 보다.
나는 그냥 저녁에 심심하면 저기 가서 볼 때도 있고.
뭐 축구하는 거야?
축구도 있고 저기 보통 농구, 축구. 근데 이제 잔디 아니야.
어.
우레탄.
아, 우레탄.
우레탄 같은
보통 대부분 실내용 풋살장에서 이렇게 하는데.
풋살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아, 여기도 풋살이야?
그러니까 풋살인데 조금 더 커.
아, 풋살 하나 챙겨갔어야 되는데 문이 닫을까봐 젠걸음으로 빨리 가고 있네. 우리의 홍칭. 참 나는 홍콩 이 번호판을 볼 때마다 정말 그 대충 만들었다는 <laughs> 느낌이 좀 강해.
와, 특이하다. 세븐일레븐 간판이 <laughs> 나오다 못해 아예 한가운데, 도로 한가운데 서 있네.
이런 데도 가면 그냥 이분도 있어.
어, 잘생겼다.
음, 잘생긴 애들 많아.
아니, 택배 이분.
그러니까 봤어.
그치? <laughs> 살짝 영화, 진짜 영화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잘생긴 애들 많고, 아, 요새 또 그런 괜찮은 애들 많아.
청춘 영화. 저 노란색 간판이요? 안에 있는 거? 뭔 소리야?
신호등 소리야. 초록불 때문에 따라라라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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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와, 진짜 멋있게 찍힌다. 하고 부추만두?
부추는 일단 튀김으로.
가장 개, 기본이잖아. 아, 그래?
튀김으로.
부추는 튀김으로 하고, 어,
하나 더 먹고 싶은 거 시켜. 근데 내 생각엔 열 개짜리 하나 시키고 다섯 개짜리 하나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렇게 하자. 그지? 백구십칠 원이면 사만 원 돈 한 거지. 삼만 오천 원? 이 약간 香辣香辣牛肉面. Thank you.
여기는 그리고 휴지 없다. 여기는 휴지 달라고 하면 돈 내야 돼. 그래서 휴지 웬만하면 들고 다니는 거야.
좋은 동네네.
여기 먹고 디저트 가게 있거든.
너무 과하지 않아?
어?
너무 과하지 않아?
안, 안 과해. 두리안 너 먹잖아.
응.
두리안 <clears throat> 들어간 디저트 가게도 있어.
너 두리안을 먹어?
나 두리안 먹어.
한국 와서 먹게 된 거야?
아니, 원래 먹었어.
딱 괜찮은 것 같아.
응?
뭔가 내가 홍콩 살면 자주 먹을 것 같은 맛이야. 일단
이거는 우리 입맛에 맞는 맛이야.
그게 아니라 그 그니까 냉면 같진 않은데, 그니까 뭔가 국수 같지도 않고 냉면 같지도 않은 게 살짝 만들다 만든 맛이라서 온도가 딱 괜찮아.
근데 면이 좀 짜증나.
음. 그지? 살짝 <laughs> 전체적으로.
그리고 사무실 가보면은 어, thank you.
Thank you. 음악 거의?
어?
음악 거의?
음, 좀 뜨거울 거야.
헐.
그래서 좀 터뜨려야 돼. 맛있어?
어, 진짜 맛있다. 이대로 사진 찍어야겠다.
왜? 약간 날려줘야 돼, 발음을.
음. 와, 여기 인스타 맛집인가 보네.
약간 중국인들 좀 많이 오더라고.
아,
근데 어, 괜찮아. 내가 먹어보고 내가 맛이
깔끔해서 그러네.
그지?
설빙도 한 만 원만 하지.
비슷해. 아, 디저트는 비슷해.
어허. 이것도 먹어봐.
네.